11월의 마지막 일요일인 오늘은 가끔 구름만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때이른 추위는 주춤하겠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지역에서 미세먼지가 말썽을 부리겠는데요. 나들이 계획하신다면 미세먼지 차단 기능이 있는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가끔 구름만 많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추위는 다소 누그러지겠는데요. 어제보다 기온이 다소 높은 가운데 평년과 비슷하거나 높은 분포를 보이겠으니 야외 활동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국외 미세먼지 유입으로 공기는 탁하겠습니다. 게다가 대기 흐름도 원활하지 못해서 대부분 지역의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이겠는데요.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미세먼지 농도 짙겠으니 외출 시에는 마스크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내일까지는 계속해서 대기질이 좋지 못하겠고요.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제주도에는 낮 한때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이후로는 한동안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큰 추위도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오전까지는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 있으니까요. 안전운전에 더욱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